안녕하세요, 깽걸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귀여운 식탁이라는 게임이에요.
아, 내 눈!
<laughs> 귀여운 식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뚝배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손님처럼 막 밀고 오는데, 이제 손님들이 주는 생선을 제가 다 모아서 이렇게 돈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원래는 진짜 초반에 키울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많이 키운 겁니다. <laughs> 믿기 힘들겠지만 초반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이제 돈을 모았거든요. 엄청 모아서 정원을 이제 구매할 수가 있어요. 정원을 딱 소원 연못을 주지. 어, 이거다. 소원 항아리다. 오, 이거구나. 오, 이렇게 주나봐. 이렇게 별점하고. 이 별도 많이 모아야 되거든요. 좋아. 자, 식탁도. 오, 이쁘다. 식탁도 하나 구매했고요. 짠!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손님들이 물밀듯이 올 거예요. 지금 옆에 홍보 계속 게이지 올라가는 거 보이죠? 자, 이제 손님들 폭발. 지금 홍보 효과로 인해서 손님들이 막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돌고래들이 지금 장구 치고 있죠. 장구인가 북인가 딱 치고 있는데 손님들 많이 몰고 왔어요, 지금. 주방은 좀 어떤가요? 주방 제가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면 밑에 뷔페 레스토랑. 이거 평점 달성 팔백부터 가능해요. 지금 삼십이 제가 모자르잖아요. 이게 사십팔만 원 겁나 비싸네. 자, 일단 구매해볼게요. 오! 자, 우체통 너무 이쁘게 여기 딱 편지 있다. 누가 편지 보내나봐. 오! 뷔페 레스토랑 드디어 구매하는 건가요? 자, 구매. 일단 회전 테이블 드릴게요. 회전 테이블 무료다. 아싸. 오! 회전 초밥처럼 이렇게. <laughs> 어, 좋다. 짠! 자, 백만 원 넘게 제가 모아놨거든요. 이제 라디오 홍보가 아니라요. 여기 딱 위에 클릭하면 티비 홍보 가능합니다. 티비 홍보 레벨업 누르면 바로 티비 홍보로 바뀌었죠? 오른쪽 하단에. 자, 티비 홍보하면은 마을 손님들을 불러올 수 있어요. 특수 고객 점쟁이를 불러올 수 있대요. 오, 이제 일 회시 스물두 번 터치해야 된대요. 더 빡세. 더 빡세졌어. 어, 이게 뭐야? 오! 오, 홍보 효과가 톡톡히 되고 있습니다. 오, 사람들 오고 있어. 대박. <laughs> 아싸, 게이드. 빨리 더 노래 불러, 부엉이. 부엉이 홍보 효과가 끝나고 애들 그래도 많이 몰려왔어요. 아, 쟤는 왜 꼬치를 원하는 거야? 저한테 없는 레시피가 딱 지금 원했는데 어디 보자. 아, 일단은 사케를 인상합니다. 사케 인상하고 이걸 원했었어. 아, 이거 되게 비싸다. 구만 오천 원 배우기. <laughs> 자, 일단 배울게요.
안 돼, 멧돼지. 멧돼지 또 이상한 거 주문하고 나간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래 클릭하면요. 제가 아래 뷔페를 열었습니다. 뷔페를 이렇게 열었잖아요. 근데 여기 말고 우리 또 하나 열 수 있거든요. 자, 오른쪽. 오른쪽. 근데 이게 삼천 점 되면 되거든요. 제가 지금 천삼백육십칠 있으니까 이천 별을 더 모아야 이제 배달 상점을 열 수 있고요. 아, 이거는 못해. 그러면은 우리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우리 꽃을 따자. 꽃 따고 해바라기도 폈다. 해바라기 장미화단 다시 심어줍니다. 해바라기도 관상용으로 딱이야. 자, 광고 다 봤습니다. 던져주세요. 아이, 뭐야. 왜 이거 물고기 하나 줘? 멸치 하나 주는데 이거 얼마짜리인지 볼게요. 한번 클릭하면 아, 사천삼백 원. 사천삼백 원 좋네요. 어쨌든 칠천 얼마 주고 그러는데 오늘은 좀 조금 주네. 아이고, 미안해. 멧돼지가 좋아하는 음식 방금 뭐였지? 아씨, 바베큐 일단 인상하고 가격도 이제 점점 인상할 거거든요. 왜냐면 좀 더 비싸게 팔아먹어야지. 아까 원하는 거 뭐였어? 크레이프였나? 이 크레이프 겁나 비싸. 이거 얼마야? 이십만 원? 이십육, 이십만 육천 원이에요. 와, 저 멧돼지를 위해서 제가 이걸 배워야 되나요? 근데 별이 모자르다. 별이 아직 모자라가지고 못 배워요. 별은 이제 인테리어 꾸미거나 우리 정원에 가면은 이제 꽃을 관상하고 이렇게 별을 이렇게 뿌리고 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모으면 되는데 모으기가 겁나 빡시네요. 자, 바닥 타일을 일단 우리 바꿔볼까요? 짜잔! 오, 우리 돌다리가 생겼습니다. 돌다리 생겼고 우리 울타리도 하나 만들자. 울타리 뿅! 오! 간이 울타리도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우리 또 바꿀 거 없나요? 좀 뭐 이쁘게. 나 여기 뷔페 여기를 바꾸고 싶어. 아, 일일 최대 뽑기 육 회. 이거 뽑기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구십이만 원이거든요? 겁나 비싸. 아, 뽑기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하고 일일 최대 뽑기 육 회 증가니까 한번 이거를 해봐요. 자, 뽑기를 제가 큰맘 먹고 구매하겠습니다. 구매! 와! <laughs> 와, 내 돈, 내 돈 없어진 거 보이시나요? 지금 사십육만 원밖에 안 남았어. 자, 여기 한번 클릭. 와, 진짜 뽑기네? 와, 동물 뽑기인가? 제가 무료 한번 뽑기? 따라랑. 어, 뭐야 이거 펭귄. 아, 인형 열 개를 모으면은 보상 획득하고 비밀 손님 불러온대요. 오, 이렇게 해서 수집하는 거구나. 아, 직원 고용. <laughs> 어부 또 또. 어부 있어요, 어부. 좋아.
오, 자동으로 일 회 낚시한대요. 대박. <laughs> 여기서 낚시하나봐. 아, 미끼. 미끼 여기. 오, 이렇게 낚시하는구나. 자, 연못의 고기 일정 시간마다 뛰어오른대요. 제발. 어, 보고야? 보고? 오! 쓰레기, 쓰레기 피해. 쭉! 안 돼! 허탕이다. 어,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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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상어, 제발. 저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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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안 돼, 상어 못 나가, 못 낚았다. 아, 아깝다, 저 상어. 아, 상어 낚을 수 있었는데 말이죠. 상어가 출몰했는데. 아, 이거 불가사리, 불가사리. 아, 이런. 저 해파리? 짜잔. 가자. 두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요. 아, 또 상어 안 나오나? <laughs> 아, 나 상어 좋단 말이야. 우, 해파리. 아싸. 휙. 자, 오늘 끝났나요? 오늘 낚시는 끝났습니다. 자, 돌들이 매우 거슬립니다. 수달에게 치워달라고 할 수가 있나 봐요. 오, 작업반. 수달아, 돌 좀 치워줘. 일 초? 와, 치웠다. 임대 뭐야? 와, 아이템 올려놓으면 손님이 찾아온대요. 와, 이렇게. 대박. <laughs> 너무 귀엽다. 제가 멸치를 삼백구십만 개 모아놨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다. 어, 근데 부엉이가 왔네요. 부엉이가 편지를 두고 왔네. 뭐야? 뭐가 좋았어? 어, 아, 별로 없다. 별하고 멸치 좋네요. <laughs> 다시 날아가. 자, 별 받고 지금 제 별이 삼천 개 다 돼갑니다. 지금 제가 한 팔 일차거든요. 아이고 힘들어. 자, 우왕 원탑. 짜잔, 짜잔. 우리 나무 식탁에서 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래에 있는 뷔페가 있죠. 제가 한번 뽑아서 우리 좋은 아이템 주세요. 어, 뭐야? 아, 이거 말고 우리 지금 천이백팔십 개 있으니까 한번 뽑아볼게요. 다른 거 주세요. 인형 주세요. 아, 어, 팔십이 개 얻었다. <laughs> 이게 지금 뽑기 할 수 있는 돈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좋은 거 주세요. 아, 별 준다. 어, 일 점 이? 고작? 와, 일 점 이 너무 짜다. <laughs> 다시. 인형 주세요. 인형을 안 주네. 어, 인형이다. 자, 바퀴. 인형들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이렇게 진열대에 놓으면요. 나중에 열 개 되면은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열 개 모으면 보상. 비밀 손님 불러온대요. 다시. 뽑기!
아, 이번에 삼 점 육 별을 줬네요. 아, 한 열 개 이상은 줘야지. 너무 짠 거 아니야? 자, 아이스크림 메뉴에서 어린 시절 이거를 갖다가 이십오만 원. 자, 딱 설치, 설치가 됐네요. 이쁘게. 미닫이 문 하나 할까요? 우리 문이 좀 있어야 되겠어. 소리가 다 들리니까. 짜잔! 우리 미닫이 문. 조리기 사, 오, 육 번을 바꿀게요. 자, 돈 팡팡 쓰고 있습니다. <laughs> 와, 가스레인지로 바뀌었어 이제 드디어. <laughs> 오, 겁나 빠르다. 어, 갑자기 빨라졌죠? 어, 음식이 되게 빨리빨리 가요. 최신으로 바꿀수록. 정원. 오, 이 도둑놈, 이 도둑놈, 이 도둑놈 빨리빨리. 어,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내 거 다 훔쳐먹어, 저 새끼가. 안 돼. 자, 이제 쫓아내야 됩니다. 팍팍. 아, 내 멸치들을 다 훔쳐갔어요. 저 도둑고양이. 자, 도둑고양이는 빨리 내쫓아요. 자, 여기는 지금 정원이잖아요. 우리 정원에서 우리 정원 식탁을 좀 이쁘게 바꿔볼까요? 따단. 와, 금색으로 바뀌었다. 자, 임대를 다시 또 오징어로. <laughs> 오, 왔다. 개구리 왔다. 우와, 임대했어요. 개구리가 와서. 오, 부자 파인애플. 좋아하는 거 넙치 오징어래. 천 원에 한 개, 맛없으면 환불. 와, 사람들 와서 저거 사네. <laughs> 짱이다. 자, 이번에는 자, 홍보 레벨업을 합니다. 모바일 홍보 레벨업. 빠밤. 자, 이제 모바일로 홍보를 하게 돼요.
흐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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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핫.